사랑하는 양평군민 여러분, 오늘은 우리 양평군민들의 애환이 서려 있는 양평 오일장 전통시장을 찾아왔습니다. 국민들을 만나 뵙고 새해 인사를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한번 가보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네네네.
건강, 네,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 잘 되기
<laughs> 네. 네네네. 네네. 새해 건강하세요.
네, 고맙습니다.
네네네. 네네. <laughs> 악수만 하세요. 아니, 악수만 하세요.
엄청 엄청 차가워.
이 정도면 괜찮아요. <laughs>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예.
예.
이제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?
뭐?
요번에 어떻게 되는 거예요?
아, 군수 출마하죠.
군수?
예.
아. 아니 얘기는 들었는데
예.
뭐 공천을 확실하게 하는 거예요? 공천 받은 해주는 거예요?
공천제 경선하면 공천되는 거죠.
그래서 바뀌어야 돼.
예. 양평이 많이 바뀌어야죠.
바뀌어야 돼. 애들 뭐.
어떤 게 힘드세요?
아, 나중에 얘 군수님 되면 얘기가
아, 지금 얘기하셔야지. 그래야 바꾸지.
양평군에서 지원을 해줄 거를 안 해주더라고.
아, 얘기를 했는데 안 해요? 말씀을 드렸는데, 아, 민원을 얘기했는데 중간에 잘라버렸어?
민원을 잘라. 중간에 잘라.
음, 알았습니다. 제가 군수돼서 잘 해결하겠습니다. 제가. 네. 건강하세요.
공천을 받으셔야지.
공천이요? 요번에 열심히 하는 사람한테 준대. 네. 능력 있고 열심히 하는 사람한테. <laughs> 네. 네. 뚝심 있고 추진력 있는 사람한테 준대, 이번에 공천. 공천이야 구국 대학 저기 양평 군민이 주는 거죠. 네, 군민이 선택해야지.
그게 맞는 말.
이번에 잘 될 것 같습니다. 네, 제가 열심히 해서 양평 잘 사는 양평 만들게요. 네, 네, 건강하세요. 네, 네.